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전력 인프라 시장이 말 그대로 폭발하고 있죠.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바로 그 중심에 있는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투자자라면 이 기업에 대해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핵심만 딱 짚어보겠습니다. 자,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 혁명이 지금껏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수준의 어마어마한 전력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얼마나 먹는지, 이건 이제 그냥 비용 문제가 아닙니다. 산업 전체의 발목을 잡는 병목 현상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런 거대한 문제점은요, 반대로 생각하면 누군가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네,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이 그 기회를 꽉 잡고 있는 핵심 공급자입니다. 옛날에 골드러시 때 금 캐는 사람보다 그 사람들에게 청바지랑 곡괭이 팔던 사람이 더 큰 돈을 벌었던 것처럼요. 엘에스 일렉트릭은 지금 에이아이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될 전력 장비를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전력 인프라가 정확히 뭘까요? 아주 쉽게 말해볼게요. 발전소에서 오는 전기는 어마어마하게 강력한 고전압이거든요. 이걸 데이터 센터에서 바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가 쓸 수 있는 안전한 전압으로 바꿔주고 이게 변압기, 또 안정적으로 전기를 제어하는 이게 개폐기, 핵심 시스템이 꼭 필요한데요. 엘에스 일렉트릭이 바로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라는 겁니다.
하지만 뭐 모든 게 다 좋을 수만은 없겠죠. 이 기업이 지금 마주한 가장 큰 어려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관세 장벽인데요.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이 회사가 이 위기를 어떻게 다루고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작년 팔월부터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미국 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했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겠죠. 과연 엘에스 일렉트릭은 이 엄청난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해답은 계약 방식의 변화에 있었습니다. 아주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관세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작년 사월부터 새로 맺는 모든 계약서에 관세가 나오면 그 비용을 고객사가 부담한다는 조항을 넣기 시작한 겁니다. 시장의 변화에 정말 영리하게 대처한 거죠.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 전략이 모든 고객에게 똑같이 먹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 고객인 빅테크 기업들 있죠? 이 회사들은 가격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아요. 그래서 관세 비용을 거의 다 떠넘기는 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들한테는 약간의 비용 상승보다 데이터 센터를 하루라도 빨리 짓는 게 백 배, 천 배는 더 중요하거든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가격에 예민한 신재생 에너지 고객들과는 협상이 좀 더 필요하겠죠.
자, 이제 이 회사의 핵심 성장 동력이 어디서 오는지 명확해졌죠? 바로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 바로 그들과의 관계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구체적인 성과들을 한번 보세요. 연초에 수주했던 엑스에이아이 프로젝트 잘 진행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구글로부터 새로운 주문까지 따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른 AI 프로젝트 논의도 계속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고객층 자체가 넓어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수주 모멘텀이 아주 강력하다는 게 눈에 보이죠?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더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사업 모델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프로젝트 하나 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 공급 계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엑스에이아이 같은 첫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딱 끝내고 나면 그 신뢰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물량을 공급하는 장기 파트너가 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일회성 매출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꾸준히 들어올 예측 가능한 매출이 생긴다는 뜻이니까요. 이건 정말 큰 변화입니다.
지금 당장의 성장이 빅테크에서 나온다면 LS 일렉트릭이 그리는 더 큰 미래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건 바로 미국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 우리가 보통 이에스에스라고 부르는 시장입니다.
물론 지금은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당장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빅테크와 신재생에너지 주문 물량을 차질 없이 소화해내는 거겠죠. 여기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를 위한 준비도 절대 소홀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이랑 합작법인, 그러니까 조인트 벤처를 세우는 것처럼요. 앞으로 거대하게 열릴 미국 이에스에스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미리미리 전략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이 회사의 전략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미국 이에스에스 시장은 엄청나게 커질 거다. 우리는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수익을 최대로 끌어올릴 전략을 짜고 있다. 이 말은 섣불리 뛰어들지 않고 시장이 충분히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장 확실한 기회를 잡겠다는 아주 신중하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접근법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투자자 관점에서 한번 싹 정리해 보겠습니다. LS 일렉트릭의 기회 요인과 리스크 요인 한눈에 보시죠. 먼저 기회의 요인은 아주 명확합니다. 에이아이와 빅테크에서 나오는 강력한 수주 모멘텀, 그리고 핵심 고객에게 관세를 성공적으로 넘기는 능력, 또 장기 계약으로 사업 모델이 바뀌고 있다는 점, 미래 먹거리인 이에스에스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움직임도 아주 긍정적이죠. 반면에 리스크도 있습니다. 빅테크가 아닌 다른 고객들에게는 관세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사업부가 아직 적자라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 미래 이에스에스 시장이 언제 어떤 경쟁 구도로 열릴지는 아직 변수가 좀 남아있죠. 결론적으로 LS 일렉트릭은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올라탄 핵심적인 공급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관세 리스크를 얼마나 잘 관리하면서 빅테크 수주를 이어가느냐, 장기적으로는 이에스에스라는 새로운 시장을 어떻게 장악하느냐가 이 기업의 가치를 결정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본 분석은 종목 추천을 위한 자료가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